빠식이 엄마, 이번에 국어 선생님이 너무 잘 설명해 주니까 이해가 쏙쏙 되는 것 같아.
엄마도 들어봤는데 와, 책 하나를 읽어도 전체가 그림이 그려지듯 이야기해 주니까 너무 쉽게 설명해 줘서 엄마도 좋더라.
응, 이해가 쏙쏙 되더라고. 근데 엄마한테도 부동산을 쏙쏙 알려준 사람이 있어?
어, 엄마도 그런 멘토를 만나긴 했지. 어른들은 학교는 안 가니까 인생의 멘토를 이렇게 책이나 또는 사람을 통해서 만나게 되거든.
엄마, 멘토가 뭐야?
응. 어, 선생님 같은 거야. 엄마는 부동산을 하면서 두 명의 멘토를 만났는데 첫 번째는 어디를 사면 좋다 하고 딱 찍어줬던 선생님과 두 번째는 어, 돈을 벌 수 있는 이렇게 투자 원리를 알려주신 분이 있었어.
엄마도 나처럼 운이 좋았네. 그런 쌤을 두 명이나 만났으니까.
캔디도 엄마와 같이 운이 좋게 선생님을 만났으니까 앞으로는 각자 실력을 팍팍 키우면 좋겠네. 이젠 지성이 이 시대의 무기라고 하거든.
지성이 뭐지?
배워서 나를 스스로 키우는 거래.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엔 유튜브나 책으로 공부를 많이 해서 지성을 키워나가고 있는 거고.
엄마, 나도 배우기를 열심히 해야겠네.
캔디 엄마니까 엄마도 배우기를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초등학생인 캔디도 꿈을 위해 공부를 한다고 하지요. 우린 어른인데 앞으로 위기가 오든 기회가 오든 대처를 하려면 공부를 해두어야만이 나중에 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인생에 멘토를 만났다는 건 행운이라고 하지요. 저는 부동산을 하면서 두 명의 멘토를 만났습니다. 공통점은 선한 목적으로 상대방에게 이 부분을 전해줘야 된다는 게 공통점이었고, 다른 점이 있다면 첫 번째 만났던 아파트 투자를 가르쳐 주신 분은 공부하기에 너무 광범위하다며 무조건 투자할 수 있는 걸 찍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밥상을 직접 차려주다 보니까 당연히 편하게 먹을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두 번째 토지 멘토를 만났을 때는 밥상이 차리려면 들어가는 재료를 먼저 구상해야 하고 어떤 요리로 어떻게 맛있게 나올 건지 계획하고 거기에 맞추려면 제일 중요한 게 마인드라고 교육을 해주셨습니다.
만약에 마인드가 돈 벌 그릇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나중에 돈을 벌어도 이렇게 손바닥 사이에 모래가 모두 다 빠져나가듯이 이렇게 재물이 다 빠져나간다고 제가 한 일 년 정도 이런 마인드 교육을 받은 것 같아요. 첫 번째 차려진 밥상이 사실 편하긴 했, 했죠. 그런데 만약에요. 만약에 여러분 잘못됐다면 그건 누구 탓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그거를 두 번째 토지 멘토를 만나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를 하면서 첫 번째 투자했던 물건들을 매도하는 타이밍과 현재 상황을 파악할 수 있었기 때문에 답답하지 않고 투자를 제가 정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두 번째 멘토가 가르쳐주는 상승된 원리와 그리고 투자 성공 사례, 국제 정세까지 따지면서 공부하다 보니까 성공의 투자 원리를 찾을 수 있더라고요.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투자 타이밍을 찾을 수 있게 되었던 거죠. 요즘에 유명한 강사나 유명한 책을 쓴 작가가 물건을 찍어줘서 거기에 올인돼서 잘못된 경우를 보았습니다. 그건 물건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고 거기에 투자된 스스로의 탓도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는요, 편한 밥상을 또 이렇게 저처럼 저도 먹으려다 보니까 그 의존이 저를 폭망시킬 수도 있더라고요. 맛있는 밥상을 차릴 수 있도록 방법을 가르쳐주는 멘토와 두 번째, 거기에 나는 투자 원리를 가르쳐주는 멘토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떤 멘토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힘들었지만 지금은요, 캔디에게도 원리를 가르쳐주다 보니까 이제는 그게 습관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도 토지에 대해서 미팅을 하다 보면 어떤 땅이 좋은지 결론만 말해달라고 하는 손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왜 내가 이 토지를 선택해야 하는지, 앞으로 어떤 토지를 투자해야 되는지 상승되는 원리부터 가르쳐주다 보면 처음에는 답답해 하시는 분도 있었지만 나중에는 다들 그 원리를 알고 투자하기 때문에 거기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의존해서 맞설 수 있는 건요, 뭐든 그 상황에 투자를 하든 무엇을 하든 원리를 찾을 수 있도록 공부를 하다 보면 투자도 분명 성공할 수 있습니다.
본인의 이 소중한 돈을 지키려면 죽으라고 공부를 해두세요. 지성이 이 시대의 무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이 이 시대에 지성인이 되어서 본인의 자산도 지키고 토지를 사더라도 그때 사게 되시면 여러분은 분명 성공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토지쟁이 파시기, 오늘은 왜 멘토를 두고 공부를 해야 하는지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